하루에 10분만 투자하세요. 인민망 매일 10분 중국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10분 중국어 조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소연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어의 성모와 운모에 대해서 공부하셨는데요. 성모와 운모의 결합만으로는 중국어의 발음을 나타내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유는 중국어 특유의 높낮이를 전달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중국어는 한국어와 다르게 특별한 높낮이를 가지는데 이것을 네 가지로 구분해서 소리를 내는 것으로 사성이라고 합니다. 다음 그림을 보세요. 보통 성조를 표시할 때 왼쪽과 같은 그림으로 높낮이 구분을 합니다. 여기서 중간음은 일반적인 대화를 할 때 자신이 내는 음의 높이를 말합니다. 이 중간음을 기준으로 조금 높게 발음하면 고음, 즉 일성의 소리 영역이 되고 이 중간음에서 약간 낮게 발음하면 삼성을 낼 수가 있습니다. 보통 말하는 톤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음역도 따라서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남자는 좀 더 낮은 톤으로, 여자는 높은 톤으로 발음하게 됩니다. 사성의 발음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일성은 높고 길게 발음합니다. 높고 길게 발음하는 음인데요. 이 음의 높이는 사람마다 다르나 일반적으로 음정의 솔음 정도의 소리라고 보면 됩니다. 일성을 끝부분까지 소리가 변해서는 안 되며 끝부분이 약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开,
开,
开, 风,
开, 风,
风, 天, 天, 花, 花.
风, 天, 天, 花, 花.
이성은 중간에서 높은 음으로 올리며 내는 소리인데요. 중간에서 시작해서 일성 정도의 높이까지 올라가는 음입니다. 그래서 보통 자기가 평상시 말하는 음 높이에서 시작해서 올라가는 발음입니다. 뒷부분을 약하게 하면 삼성같이 들리므로 주의합니다. 따라해보세요.
国国民民学学习习。
国国民民学学习习
삼성은 중저음에서 저음으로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발음합니다. 보통 말하는 음 높이에서 약간 낮은 중저음에서 시작해 저음으로 갔다가 올라가는 발음인데요. 삼성을 발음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중저음에서 저음으로 내려오는 부분이며 이것을 반삼성이라고도 합니다. 따라해보세요. 少少小小马马雪雪。
少少小小马马雪雪
자, 다음은 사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사성은 짧고 세게 발음합니다. 짧은 시간에 강하게 발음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높은 음에서 낮은 음까지 내려오므로 짧고 강하게 발음됩니다. 따라서 해보세요. 따,
大
따,
大
会, 会, 去, 去, 见, 见。
会会去去见见
네, 잘 따라 하셨습니다. 성조의 표기 방법을 네 가지로 나눠 봤는데요. 첫 번째, 기본 단운모 위에 표기합니다. 두 번째, 입이 가장 크게 벌어지는 순서대로 표기합니다. 세 번째, 이, 우는 뒤에 오는 운모에 표기합니다. 네 번째, 이 운모의 성조를 표기할 때는 이 위에 점을 빼고 표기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성조를 주의하면서 단어들을 따라 읽어보세요. 中国,中国, 중국. 女儿,女儿, 딸. 水果,水果, 과일. 韩国,韩国, 한국. 丈夫,丈夫, 남편, 蔬菜，蔬菜， 채소, 人民，人民， 국민, 桌子，桌子， 테이블, 阳光，阳光， 햇빛, 妈妈，妈妈， 어머니, 椅子，椅子， 의자, 北京，北京， 베이징, 制度，制度， 제도, 电脑，电脑， 컴퓨터, 上海，上海， 상하이, 明天，明天， 내일, 冰箱，冰箱， 냉장고, 衣服，衣服， 옷. 잘 따라하셨습니까? 마지막으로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제 발음을 듣고 성조를 표시해 보세요. 1번 大小，大小. 정답은 사성과 삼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2번 苹果，苹果. 네, 2성과 3성이죠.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3번 飞翔，飞翔. 네, 1성과 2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4번 后天后天 사성과 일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5번 上学上学 사성과 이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6번 开花开花 일성과 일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7번 电视电视 사성과 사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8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纸箱纸箱 네, 삼성과 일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9번 中国中国 일성과 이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10번 地铁地铁 네, 맞습니다. 사성과 삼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제 발음을 듣고 무슨 발음을 읽었는지 선택해 보세요. 1번입니다. 大小大小 정답은 A, 大小입니다. 2번 飞机飞机 정답은 B, 飞机입니다. 3번 下雨下雨 정답은 A, 下雨입니다. 4번 吃饭吃饭 정답은 A입니다. 5번 爱人爱人 정답은 B, 爱人입니다. 6번 激动激动 정답은 A, 激动입니다. 7번 批发批发. 정답은 A, 批发입니다. 8번 生气,生气. 정답은 A, 生气입니다. 9번 不急,不急. 정답은 B, 不急입니다. 赫赫, 赫赫. 네, 정답은 B, 赫赫입니다. 이상으로 연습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죠? 다음 시간에는 성조의 변화를 배워볼 건데요. 사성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